좀 내버려둬. 아, 진짜 답답하네. 아빠의 무시하는 말을 들으면서 왜곡된 성 정체성을 학습하게 되는 거고요. 남성성에 대한 거부가 생긴다는 거죠. 잘못된 공식이 성립이 된다는 거죠. 아빠가 엄마를 무시하는 장면을 반복해서 본 아들은 과연 커서 어떤 남자가 될까요? 그러니까 아빠는 그저 무심코 던진 그 말 한마디였는데 아들의 어떤 뇌에 각인이 된다면 이 아들이 나중에 어떤 어른이 될까 궁금하지 않으세요? 그래서 오늘은요, 부모의 갈등이 자녀의 성 정체성과 대인관계에 어떤 심리적 영향을 미친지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보겠습니다. 그러니까 아빠가 엄마한테 이제 무심코 이런 말을 하시는 거죠. 애한테 좀 쓸데없는 소리 좀 그만해. 그러니까 애가 공부에 집중을 못하지. 당신이 그렇게 감싸주니까 애가 공부에 긴장감이 없는 거라고 좀 내버려둬. 아, 진짜 답답하네. 그러니까 아이가요, 만약에 소파에서 보고 있다. 그럼 이 장면에서 아이의 뇌는요, 이 두 가지 반응을 한다는 겁니다. 아빠의 편에 서서 엄마를 무시하는 남자가 되거나, 엄마의 편에 서서 아빠를 무서워하는 남자가 되거나. 아들은요, 아빠의 무시하는 말을 들으면서 두 가지 중 하나를 내면화하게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첫 번째, 아빠의 편에 서는 경우에는요, 남자는 여자를 지배하는 게 맞다, 이런 왜곡된 성 정체성을 학습하게 되는 거고요. 심리학자 그 알버트 반두라의 그 사회학습 이론에 따르면 아들은요, 아빠의 행동을 모델링하면서 자란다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이 과정에서 남성성은 곧 권위적인 것, 권위적인 건 꼭 공격적이라는 이 잘못된 공식이 성립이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 패턴이 반복이 되면 아들은 커서도 사람들 이렇게 만나면서 이 감정적 거리두기를 하는 거죠. 그리고 무시와 비난을 정당화하는 그런 남성이 될 가능성이 높다는 거죠. 자, 두 번째는요, 엄마의 편에 서는 경우입니다. 아빠는 이제 무서운 존재로 아이가 인식하고 있어요. 남성성에 대한 거부가 생긴다는 거죠. 그 심리학자 크릭과 고트만의 연구에 따르면요, 부모의 갈등이 심한 가정에서 자란 아이는요, 대인관계에서 매우 공격성이 증가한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니까 아빠의 공격적인 어떤 말이 반복되면 아들은 대인관계에서 자신의 감정을 억누르거나 또는 과도한 분노 표출로 이어질 수 있다는 거죠. 존 볼비의 애착 이론에서는요, 부모의 정서적 연결이 안정적인 애착 형성에 결정적이라고 강조를 합니다. 그러니까 아빠가 아들하고 뭐 가까운 산책을 하거나 또는 대화하는 시간에 자신의 어떤 감정을 솔직하게 표현하고, 아들이 또 그 감정을 듣고요, 아 그래, 우리 아빠가 이런 얘기를 하시네, 이렇게 공감하는 과정을 통해서 정서적인 연결이 강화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과정에서 아들은 남성성이라는 어떤 감정을 억누르는 게 아니고요, 소통하고 공감한다는 것을 학습하게 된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제가 해결책 세 가지를 공개하겠습니다. 첫 번째는요, 무시하는 말 대신 감정을 명확히 표현해 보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요, 당신이 그렇게 감싸주니까 애가 저 모양이지, 이런 말 대신에요, 지금 나도 당신만큼 애한테 신경 쓰고 고민하고 있어. 근데 내가 너무 예민해서 그렇게 말한 것 같아. 여보 미안해. 뭐 이렇게 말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 말은 상대방을 공격하지 않으면서도 자신의 감정을 전달하는 첫 번째 방법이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심리학적으로 부모가 자신의 감정을 솔직하게 표현하면 아이는요, 부모가 갈등하는 상황에서 아, 이렇게 해결하는구나, 감정을 해석하고 표현하는 방법을 배운다는 겁니다. 두 번째 방법은요, 아들에게 그 상황을 해석해 주는 거예요. 부모의 잘못을 인정하는 대화법인데요. 예를 들면 이런 거죠. 방금 아빠가 엄마에게 소리친 건 지금 마음적으로 너무 지쳐서 그래. 근데 이건 아빠가 잘못한 게 맞아. 엄마는 잘못한 게 없어. 그러니까 여기서 핵심은 뭡니까? 상황을 핑계로 삼지 않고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는 거죠. 그래서 아들은 이 대화를 통해서 남자는 무조건 강해야 한다? 이런 잘못된 믿음이 아니라 강한 남자일수록 내 잘못을 인정할 줄 안다. 뭐 이런 메시지를 배우게 되는 거죠. 세 번째 방법은요, 아빠와 아들이 함께 대화하는 시간을 좀 많이 늘리셔야 된다. 뭐 주 일 회, 뭐 많으면 주 이 회도 좋고요. 아빠와 아들이 함께 산책을 하거나 앉아서 대화하는 시간인데요. 뭐 오늘 기분이 어땠냐? 오늘 하루는 어땠어? 뭐 이런 뭐 막연한 질문 대신에 구체적이고 감정을 묻는 질문을 해보시라는 거예요. 예를 들자면, 오늘 하루 중에 짜증났던 순간이 있었어? 있었으면 뭐 그게 언제야? 네가 오늘 재밌었던 게 뭐였어? 근데 왜 재밌었어? 고마웠던 사람이 있었어? 근데 어떤 일 때문에 고마웠어? 이렇게 구체적인 질문을 통해서 아들은 자신의 감정을 언어화하는 뭐 이런 연습을 하게 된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아빠가 엄마를 무시하는 말은 아들의 뇌에 남자는 여자를 무시해도 된다는 잘못된 신념을 각인시킬 수 있다는 거죠. 하지만 반대로 아빠가 엄마를 존중하고 대화로 풀어가는 모습을 보이면요, 아들은 그 장면을 통해서 아, 이렇게 갈등을 해결하는 방법, 이런 건강한 남성성을 배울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이야기한 세 가지 방법, 무시하는 말 대신 감정을 표현하고요, 아들과 대화하는 시간을 만들고 또 상황을 아이의 눈높이에서 해석해 주는 것. 저는 이 세 가지가 아들의 성 정체성과 더 나아가서 대인관계 형성에 중요한 열쇠가 될 수 있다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자, 지금까지 백삼동 언니 김성곤 교수였습니다.